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구독 눌러주셔야 됩니다. 구독 눌러주셔야지 제가 열심히 새로운 오토바이 정보들을 열심히 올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있지만 이 홈페이지보다는 네이버 카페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, 요즘에는. 그래서 많은 분들 찾아오셔가지고 제가 매일 옥션 여러가지 정보들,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이벤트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, 바이크연구소 카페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데이토나라는 회사입니다. 어, 워낙 유럽에서 뭐 수입, 수출, 그 다음에 판매 이런 것들 일을 판매하는 회사랍니다. 그래서 보면 일본에서도 저도 많이 데이토나 제품들을 사용합니다. 데이토나에서 나온 제품들도 있고 수입해서 여러가지 하는 것도 많습니다. 그래서 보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좀 그런 이야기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이번에 보면 음, 헬멧을 좀 이야기해보면 데이토나 헬멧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헬멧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데이토나에서 어, 요런 헬멧이 나왔습니다. 어, 요런 뭐 기본적으로 장르 자체는 풀 페이스랑 그 다음에 뭐냐 뭐 여기 뭐냐 뭐 시스템 헬멧처럼 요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오프 같은 요런 느낌도 있고, 요런 식으로 좀 있습니다. 완전 오프가 나는데 요런 게 있고, 어, 봤을 때 가격이 일단은 이만 원 정도입니다. 어, 정도로 합니다. 그래서 가격이 좀 착하지 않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물론 디자인 요소나 그 다음에 컬러 이런 것들은 이제 별도로 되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헬멧 디자인 것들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냥 좀 싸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물론 데이토나 이런 마크나 브랜드 이미지 자체는 좀 접어두더라도 실제로 가격대가 한 이만 원 정도면 뭐 나쁘지 않나 생각됩니다. 근데 요즘에 보면 중국에서도 어, 워낙 짝퉁도 많고 그 다음에 좀 괜찮은 뭐 검증을 받은 헬멧도 좀 가끔씩 있습니다. 그렇지만 차라리 그거보다는 그거보다는 가격대를 차라리 조금 있다 그래도 요런 거, 어, 데이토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근데 물론 이게 웃긴 게 데이토나 헬멧을 살 바에는 에이치제이씨 우리나라에 있는 제품들을 쓰는 게 더 낫지 않겠냐? 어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물론 일단은 정보를 어, 공유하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백 퍼센트 다 좋다는 건 아닙니다. 좀 저렴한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어, 한번 검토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나 생각이 조심스럽게 봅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봤을 때 제가 모터쇼에도 봤었어요, 이번에 가서. 근데 사진은 별로 안 찍었어요. 왜냐하면 어, 기본 구가 좀 컸어요, 느낌상. 근데 확실히 사진을 봐도 좀 크네요. 그래서 아, 굳이 뭐 사실 그렇게 있나 싶었는데, 어, 이번에 뭐냐 딴 것들도 정보를 좀 궁금하다고 이렇게 질문을 주셔가지고 제가 인터넷에 좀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어, 실제 가격대는 이만 원대라서 아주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중국산 그런 것보다는 그나마 좀 검증된, 어, 일단 안전적인 그런 것들이 검증된 요런 회사가 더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. 보시면 워낙 데이토나 자체가 어, 여러 가지 제품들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어, 노란 제품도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. 엑스 팔공사도 새로 나왔는데 이것도 무, 이 데이토나에서 수입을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카본인데 어, 조금 예전보다 조금 변경된 것 같습니다. 원래 팔공삼보다는 조금 뒤쪽이나 변경된 것 같고 살짝 변경된 것 같습니다. 근데 가격대가 진짜 비싸요. 백삼십만 원이에요. 백삼십만 원. 와, 진짜 가격대 장난 아니에요. 이게 다 카본 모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카본입니다. 전부 다. 예전에 컬러를 다 그대로 사용했습니다. 예전에 이런 식으로 다 있었거든요. 데칼이 요, 요런 거 다 있었습니다. 금색도, 어, 금색은 없었나? 있었나? 요 이제 데칼 자체는 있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요것도 있었고 요것도, 어, 요것도 워낙 옛날부터 있었는 겁니다. 옛날부터 요 그대로 있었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면 요거는 십만 원 정도, 요것도 십만 원, 백만 원 정도 다 공 하나씩 더 붙여서 하네요. 일단 카본을 그냥 대세로 로란을 하는 것 같습니다. 팔공사 알에스로. 뒤쪽 날개가 알에스 타입이면 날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뒤쪽 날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투명은 원래가 날개가 있었거든요. 아, 날개는 없고 그냥 안쪽에서 전부 다 덕터식으로 다, 아, 날개 있네요. 죄송합니다. 날개 예전 팔공삼 어, 그 느낌이랑 거의 비슷하네요. 아마도 사용을 거의 같이 한 것 같습니다. 요런 식도 그렇고 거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한번 기회 되면 제가 한번 또 한번, 어, 한번 헬멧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대가 한 백만 원대네요. 백만 원대. 백만 원대 보니까 기본적인, 어, 요거는 아무 데칼이 없는 카본도 십만 원이에요. 요거 괜찮네요. 개인적으로 없는 것도 괜찮아요. 데칼 굳이 막 이렇게 막 없는 것도 괜찮습니다. 어, 에스비케이 요거 한정판인데 요런 것들도 가끔씩 나왔어요. 에스비케이 한정판이라면서 나오는데 한정판 아닌 것 같네요. 이번에는 보는데 잘 안 나옵니다. 요런 것도 괜찮고. 어, 근데 컬러가 생각외로 많네요. 어, 컬러가 많네요. 컬러가 많습니다, 여러분. 한번 홈페이지 한번 데이토나 씨오 점 제이피입니다. 한번 여기, 여기 제가 한번 요 보여드릴게요. 요 씨오 점 제이피 여기입니다. 여기 데이토나 씨오 점 제이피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파란색도 그렇고 빨간색도 그렇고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네요. 일단 데이토나에서 파는 헬멧이랑 그 다음에 로나에서 새로 나온 공팔삼 이어서 이번에 사입니다. 어, 저도 공팔삼을 가지고 있지만 쓰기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어, 나쁘지 않아요. 어, 제가 공팔삼 아무것도 없는 거 지금 팔고 있거든요. 요런 느낌인데 살짝 상처가 있었는데 아무 느낌 없는, 아무 컬러 없는 요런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삼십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. 삼십만 원에 팔고 있으니까, 어, 한번 기회 되시면, 어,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엑스엘인데 엘 쓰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카본 자체를 써보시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데이토나 여러가지 정보들 한번 공유해봤고, 그 다음에 노란 팔공사 새로운 모델도 한번 정경 공유해봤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즐거운 하루 마무리하세요. 오시면 여러가지 이런 사진들이랑 가게랑 여러가지 이런 게 많습니다, 여러분. 여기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난감도 많습니다. 이런 건 장난감도 있고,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것도 있습니다. 다 일러스트로 그린 겁니다. 이런 것도 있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장난감도 있고, 어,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는데 한번 대구에 구경 오셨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뭐 부츠도 있고 라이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지도 있고, 바지는 혈액형까지 이렇게 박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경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어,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켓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층이라서 좀 어려운데 오토바이 주차하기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오셔가지고 한번 입어보셔도 됩니다, 여러분. 어, 저희 아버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, 어, 저는 일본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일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. 아, 지금 봐도 즐겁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